오늘은 아직 출시되지도 않은 엄마 뱃속에 있는 듯한 그런 게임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름은 운빨 삼국지고요. 영어 이름은 Luck Three Kingdoms이라네요. 제 지인분이 만든 게임인데 여섯 명이 만들었다고 해요. 그래서 오늘은 홍보차 이 게임 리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게임을 처음 시작하면 이런 화면이 뜹니다. 곧바로 스토리가 진행되고 자고 일어나는데 갑자기 게임 세계에 들어왔다는 설정이죠. 이렇게 튜토리얼이 진행됩니다. 게임은 중심에 있는 천막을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맵에 랜덤하게 생성되는 삼국지 유닛을 모으면서 전투를 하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상대방이 슬라임인데 이제 삼국지란 설정에도 불구하고 판타지죠. 그래서 이제 슬라임이나 이런 캐릭터들이 나오는 거죠. 공격 범위에 들어오면 자동으로 공격이 되고 활 유닛 라인에는 최대 네 명이 가능합니다. 만약에 이게 네 명이 넘어가면 럭키 버튼을 사용할 수 있는데 럭키 버튼에서는 이제 다양한 효과가 나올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앞에 앞 라인, 그 다음에 방패 라인. 네 명이 넘어가면 럭키 버튼을 사용해서 다양한 효과를 뽑을 수 있어요. 뭐 유닛을 뽑을 수도 있고 체력을 회복하거나 공격력이 증가될 수도 있습니다. 이제 게임을 한번 시작해보는 걸로 가보겠습니다. 이 막사에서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 시작을 하는 거예요. 레벨에 따라서 난이도가 정해지고 제한 시간 동안 많은 몬스터를 사냥하는 게 목표라서 이제 살아남는 게 목표입니다. 이렇게 병사가 하나씩 뜨죠? 일단 지금 방패 두 개 먹고 슬라임. 이 슬라임을 잡을 때 꿀팁이 있는데 kiting이라고 해서 잠깐 치고 빠지는 그런 식의 이제 이런 식으로 툭 치고 빠지고 툭 치고 빠지고 툭 치고 빠지고 그러면은 내 캐릭터가 피가 안 닳고 상대방한테 데미지를 줄 수 있죠. 일단 최대한 초반에는 모으는 쪽으로. 오, 아프다. 치고 빠지고. 어휴, 이거 데미지를 좀 많이 입긴 했는데 아, 이거 일 레벨 맞아? <laughs> 이제 슬슬 네 명 거의 다 모았을 텐데 이제 슬슬 럭키 버튼 쓸 수 있을 텐데 자꾸 맞네. 그렇지. 아, 한 명이 강해졌어요. 그리고 이 럭키 버튼을 모을 수 있는 건 최대 세 번까지라고 해요. 그 세 번 이후부터는 안 되고 뭐 연속해서 사, 세 번을 쓸 수 있고 그때그때 바로바로 써도 되는데 최대 세 번까지만 모을 수 있다는 거.
어쨌든 초반에 이렇게 병사 잘 메꾸고 럭키 버튼 계속 누르면서 강해지면은 그 라운드는 좀 쉽게 공략을 할 수 있겠죠. 지금 칠 초 남았죠. 일단 이 게임의 목적은 최대한 많은 몬스터를 잡아서 골드를 모으는 게 목적입니다. 그래서 일 라운드 끝. 오케이. 나와서 왼쪽 아래 파란 쌍칼 누르면 이렇게 영웅 목록이 나오는데요. 오른쪽에 있는 주황 상자 누르면 이렇게 상점에서 원하는 캐릭터 하나씩 살 수 있습니다. 골드로. 요거는 조금 이따가 공략법 설명드릴 때 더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레벨을 조금 올려서 이번엔 한 삼 레벨, 여기가 지금 사 레벨인가요? 삼 레벨? 삼, 사 레벨입니다. 지금 아직 출시하기 전 버전이라서 일단 기본 게임 모드만 있는 상태고요. 아마 조금 더 나오면 좋겠네요. 하나 이거 하면서 좀 불편했던 점은 이제 조이스틱, 조이스틱이라고 하나요? 이게 왼쪽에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른손잡이기도 하고 많은 분들이 오른손, 오른손잡이니까 이 조이스틱이 오른쪽에 있고 럭키 버튼이 왼쪽에 있으면 오른쪽으로 무빙을 하면서 이제 럭키 버튼 찰 때마다 빵빵 터뜨릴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면 좀 더 편할 것 같아요. 일단 아직은 출시 전 버전이니까 그런 점이 좀 수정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게 애들이 점점 늘어날 때마다 이동 속도가 줄어요. 그래가지고 아까도 잠깐 그 영웅 소개에서 보여드렸는데 그 한 유닛이 붙을 때마다 영 점 영오씩 속도가 감소해요. 아, 유닛이 영웅이 떠야 되는데 왜 자꾸 강해지기만 해, 이거 영웅이. 자꾸 병사 몇 명들이 강해져. 일단 지금 활 라인, 그 방패 라인, 칼 라인 다 지금 찾는데, 오, 갑자기 막 나와. 이 광역 공격은 웬만한 몬스터들 다 날아갑니다. 오케이, 나왔다. 어, 연속해서 나왔고, 어, 폭탄, 폭탄. 저 그 연두색 파뿌리 같이 생긴 애 저거 폭탄인데 생각보다 골치 아픕니다, 저거. 오케이, 나이스. 잠깐만, 이제 슬슬 슬라임 잡아야 되는데 이거 뽑기만 하다 끝나겠네. 일단 네, 이렇게 해서 골드 좀 모았고 백오십오 모았죠 지금. 이러면 활병 업그레이드 해주고, 여기서 또 한 가지 팁이라면 파란색 영웅이 삼 레벨 정도면 보라색 영웅 일 레벨의 화력을 띠고 파란 영웅 오 레벨 정도가 주황색 영웅 일 레벨 정도라고 해요. 그래서 파란 영웅만 올렸다가는 나중에 럭키 버튼 눌렸을 때 오히려 더 약해질 수가 있습니다.
이제 상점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전투에서 모은 골드를 상점에서 쓸 수 있는데 만약에 내가 원하는 카드가 없으면 광고를 보고 초기화할 수 있어요. 이 게임에는 과금 요소가 없습니다. 오직 광고 시청과 시간 투자만 한다면 다음 라운드를 깰 수 있을 겁니다. 이제 슬슬 한번 막판 가보겠습니다. 이제 라운드 수가 늘어나니까 사 분이죠. 이제 사 분. 아까 맨 처음에 할 때는 일 분이었던 것 같은데 일단 초반에는 최대한 몬스터 피하고 모으는 쪽으로. 이게 생성되는 위치도 운빨이어가지고 캐릭터들이. 아 근데 이제 사방에서 온다. 두 개 먹어주고 일단 방패병은 지금 다 모았고 화살병, 화살병. 아, 안 모이나? 럭키 버튼? 뒤통수에서 터트리고 있다 지금. 그나마. <laughs> 위험해, 위험해. 오케이, 나이스. 좀만 더, 좀만 더. 아, 광역 공격. 아, 왜, 왜 하필 두 번이야? 저 광역 공격, 공격은 이제 몬스터들이 많이 모여있을 때, 다른 몬스터들이 많이 모여있을 때 쓰면 좋은데 엄한 데 썼네요. 그러니까 운빨이긴 한데. 오케이, 노다지다, 노다지. 다 모여있다 지금. 계속 나와, 계속 나와. 오케이. 지금 전설 몬스터 주황색 그 전설 애들만 지금 한 세 개 모인 것 같은데 슬슬 이제 슬라임 잡아야지. 닿기만 해도 그냥 이제. 어, 나왔다. 저, 어, 광역, 광역 공격에도 저 방금 그 외눈 몬스터 한 방에 날아가죠. 지금이 아직 초반 라운드라서 그렇고 이제 삼십, 삼십 개씩 그 일곱 개의 공주가 있, 있는데 그 중에 지금 첫 번째 에피소드를 지금 하고 있고 총 지금 구십 라운드까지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삼십, 삼십, 삼십 해가지고 총 일곱 개 공주니까 이백십 개의 스토리가 있겠네요. 그러면은 그 이후로도 아마 스토리가 이어질 거고. 지금 웬만해서는 그냥 이기겠는데? 레벨이 좀 낮은 상태긴 한데. 정예부대야. 됐다 이거. 자, 이제 슬라임 한번 잡아보자. 어디 갔어 얘네. 그렇지.
어, 살짝 밀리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좀 죽은 것 같지? 이게 그 가, 좀 진행하다 보면은 막히는 라운드가 있으면은 그 이전 라운드를 가서 좀 골드를 수급하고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 시켜서 와야 되기 때문에. 오, 잠깐만 잠깐만. 회오리. 오, 이거 약간 엘빈 엘빈 단장의 마음으로 가야 돼. 병사들이여 진격하라. 심장을 바쳐라. 오, 나왔다. 지금 나왔다. 확실히 한 십 라운드가 넘어가니까 애들이 짱짱한데. 아, 됐다. 엘빈 단초의 마음으로 돌격! 회오리! 달라붙어 달라붙어 달라붙어. 어, 잠깐, 혼자 남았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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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여기서 지금 죽으면 사 분 했던 거 날라간다. 어, 빤스런. 일단 저는 지금 십삼 라운드까지 왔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봤을 때 잠깐 잠깐 시간 투자해서 하기에는 괜찮은 게임인 것 같아요. 또 한 판이 한 삼 분, 사 분 정도밖에 안 걸리다 보니까 괜찮은 것 같고, 출시되면 이 게임 공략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